어려운 일이며 특히나 강대국에 비해 인구수가 적거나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지 않은 국가라면 그런 인재를 배출해내기란 거의 하늘의 별 따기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역경들을 이겨내고 당당히 월드스타에 오르는 작은 나라의 선수들은 계속 나오고 있고, 이는 세계에서 가장 농구 실력이 뛰어난 괴물들만 모인 엔비에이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늘은 지구에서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삼십오만 명밖에 되지 않은 국가에서 태어났지만 피나는 노력 끝에 세계에서 가장 최고의 유망주로 발탁된 디안드레 에이튼이란 선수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우락부락한 외모와 자신감 있게 덩크를 꽂아대는 지금의 모습은 사실 어린 시절과는 거의 정반대이며, 그때 당시 그는 농구를 너무 못해서 또래 아이들에게 놀림을 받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지 않았던 에이튼은 기술과 몸을 키워서 유명 대학교로 들어간 뒤 눈부신 활약 끝에 결국 일 등으로 엔비에이 입성에 성공하였고, 더 나아가 신인 선수인데도 베테랑 못지않게 존재감을 내뿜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선 에이튼의 모습 뒤에 무슨 노력이 있었고 그 과정은 어땠는지, 그리고 이를 가능케 한 비밀은 무엇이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활한 푸른 바다에 수많은 섬들로 이루어진 국가 바하마. 여기는 미국의 동남쪽 아래에 위치했으며 디안드레 에이튼은 바하마의 수도인 낫소라는 도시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이곳은 스포츠 중에서 농구가 제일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에이튼은 어릴 때부터 농구를 쉽게 접할 수 있었고, 곧바로 그는 교회에서 운영 중인 리그 경기에 참가해 농구 실력을 키워나갔습니다. 다른 또래 아이들보다 성장이 빨랐던 에이튼은 열두 살이 됐을 때 키가 무려 이백 센티미터까지 자라 있었는데요. 하지만 농구에 대한 이해도와 기술이 너무 부족한 나머지 실수투성이었던 그는 매번 질 때마다 놀림을 받아왔었고, 그래서 결국엔 농구에 대한 흥미를 잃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운명이란 게 확실히 존재하는지 하루에 이십 달러를 받고 아빠의 배관공 작업을 돕고 있었던 에이튼은 어느 날 백 달러를 가지고 평소 좋아하던 젤리와 캔디를 사 먹으려 했지만 대신 이 돈을 가지고 자신의 꿈을 농구에 걸어보기로 하였습니다. 하던 일을 그만두고 전재산을 농구 캠프 가입 비용으로 쓴 에이튼은 기초부터 하나하나 배워나가기 시작했고, 비록 그 과정 속에서 실수가 나왔다 하더라도 목표를 가졌기 때문에 더 이상 창피해하지 않았던 그는 계속 열정을 가지고 코트를 뛰어다녔습니다. 그러한 그의 모습에 감명을 받은 캠프장님은 곧바로 에이튼의 부모를 찾아가 아들의 유학을 강력 추천하였는데요. 당장에는 가정 형편이 넉넉지 않았지만 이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생각했던 엄마는 뒷바라지를 해주기 위해 에이튼과 함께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샌디에고 도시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발보아 시티 스쿨이라는 고등학교에 다니기 시작한 에이튼은 자신의 후원자가 만들어 놓은 훈련 프로그램에 맞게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각종 여러가지 슛과 빅 맨으로서 갖춰야 될 기술들을 꾸준히 연습해 나갔고, 뿐만 아니라 과거 엔비에이 레전드들의 플레이 영상을 참고하면서 자신도 세계에서 넘버원이 될 수 있을 거란 믿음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의 이러한 노력들은 축복받은 피지컬과 큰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에이튼이 빠르게 성장하는 데 큰 밑거름이 되었고, 마침내 그는 소수 정예만 뽑힌다는 르브론 스킬 아카데미에 초대될 정도로 엘리트 유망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녔던 학교 농구팀은 원래 없었다가 급하게 새로 만들어졌었기 때문에 명문 대학교들이 그를 알아봐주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에이튼은 이 학년밖에 되지 않았던 덕분에 좀 더 명성이 높은 고등학교로 전학을 갔던 삼 학년 때부턴 그의 이름이 미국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한 시즌에 평균 이십구 점 이 득점과 리바운드 십육 점 칠 개, 그리고 무려 삼 점 팔 개나 블락을 기록했을 정도로 고교 무대에서 에이튼의 실력은 너무나도 압도적이었으며 각종 대회에서 우승을 비롯한 높은 성적을 내는 건 물론이고 더 나아가 미국에서 top class의 유망주만 선정될 수 있는 여러 이벤트성 경기에도 나가 수많은 스카우터들의 주목을 모두 독차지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 고교 선수들 중 삼 위에 랭크된 에이튼은 원하던 대로 농구에서 유명한 애리조나 대학교로 진학할 수 있게 되었고, 여기서 과거에 제가 소개드렸던 한국인의 피가 섞인 두 선수 알론조 트리어와 아이라 리와 함께 에이튼은 승승장구하며 계속 팀을 이끌어 나갔습니다. 이 미터 십육 센티미터의 키에 이백이십칠 센티미터나 되는 팔 길이, 그리고 무려 백십 센티미터가 넘는 점프력을 지닌 에이튼의 피지컬과 운동 능력은 상대 대학생들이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어마무시했었고, 거기서 나오는 무지막지한 덩크와 골밑에서의 각종 기술들은 한 세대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재능으로 불리며 과거 레전드 빅 맨들을 떠올리게 하였습니다. 게다가 미들슛뿐만 아니라 삼 점까지 가능할 정도로 슛터치 감각이 좋고 반사신경과 속공에서의 스피드가 훌륭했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은 장거리 슛과 빠른 템포를 트렌드로 삼은 현대 농구에 에이튼이 아주 잘 적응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렇게 완벽 그 자체였던 에이튼은 일 학년인데도 모든 경기를 선발로 출전했으며 많은 기회를 부여받은 만큼 평균 이십 점 일 득점과 십일 점 육 리바운드로 그에 걸맞는 성적을 내주었습니다. 또한 열두 개 명문 대학교들끼리 모인 지역의 플레이오프에서 삼십이 득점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으로 우승을 달성해내기까지 하였고, 그러자마자 에이튼은 열두 개 학교 유망주들 사이에서 신인왕과 올해의 선수상을 모두 차지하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비록 그 이후에 있었던 전체 대학 육십사 강 토너먼트에서는 비교적 약한 팀에게 패배해 첫 경기부터 탈락하고 말았지만 첫 번째가 될 것이라는 예상 드래프트 순위 그대로 에이튼은 육십 명 중 당당히 일 등으로 엔비에이에 입성하였고, 그렇게 눈앞에 달콤한 젤리가 아닌 농구 선수로 성공하겠다는 꿈에 전재산을 걸었던 어린 시절의 그는 결국 마침내 미국에서 자신을 위해 같이 고생해준 엄마와 이 영광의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에이튼은 훗날 논란이 될 수 있는 큰 비리를 의심받고 있었는데 그 이야기는 조금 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 선즈의 유니폼을 입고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하게 된 에이튼은 프리시즌 때 무명 선수와 유망주들의 기량을 시험해보는 자리인 서머리그와 시범 경기에서 여러 방식의 공격들을 자연스럽고 자신감있게 보여주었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스크린 몸빵을 서주며 어느정도 팀플레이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게다가 일반 빅 맨들과는 다르게 엄청 간결하고 부드러운 미들슛까지 갖췄기에 그의 기량은 과거 레전드 샤킬 오닐에게 칭찬을 받았을 만큼 앞으로의 미래가 매우 기대될 정도였는데요. 진짜 월드 클래스끼리 겨루는 정규 시즌에서도 그의 진가는 계속 발휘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센터이지만 대학 때는 파워포워드로 뛰었기 때문에 에이튼은 어떤 위치에서든 포지션 대비 뛰어난 기동력을 자랑하였고, 좁은 공간에서는 유연하고 절도 있는 발놀림으로 베테랑 센터들을 가볍게 제친 뒤 마무리를 하거나 대놓고 앞에서 덩크를 찍어 누르는 등 이제껏 다른 루키들과는 다르게 실력으로 보나 피지컬로 보나 에이튼은 이미 대학 때부터 NBA 클래스였다는 걸 묵직하게 입증하고 다녔습니다. 그러나 이런 괴물에게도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대학 때부터 문제점으로 지적받아온 수비였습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상대 선수들의 움직임을 예측하거나 눈앞에서 어떻게 막아야 할지 판단을 잘 못하는 게 문제였는데, 상대의 다양한 공격 전술에 대한 대처 능력이 썩 좋지 않다 보니 자신이 어디에 위치해서 누구를 바라봐야 할지를 갈팡질팡했었고, 파울 당하는 걸 무서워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미 떠나간 선수에 대한 미련이 없는 건지 끝까지 쫓아가서 혼신을 다해 블락을 해야 하는데도 그는 그러질 않았습니다. 즉 적극성이 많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으며 간혹 멋진 블락이 나왔다 하더라도 평상시엔 그 타이밍을 못 잡는 편이어서 피닉스 팬들은 늘 답답해했습니다. 그렇게 소극적이다 보니 에이튼은 우물쭈물하다가 덩크로 찍히거나 발빠른 선수들에게 돌파를 당하기도 했고, 미리 예측해서 쫓아가려 하다가 되려 역으로 당해 발목이 꼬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에이튼 하나만을 질책할 수는 없는 게, 당시 피닉스 선즈는 이 년 연속 서부에서 꼴찌를 기록하고 있었던 답이 없는 팀이었고, 특히나 팀원들이 삼 점 라인에서의 방어선을 잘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서 한꺼번에 뚫고 들어오는 상대 선수들을 완벽하게 막아내기란 일 년차 신입에겐 꽤나 벅찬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수비가 형편이 없었던 피닉스는 결국 십사 연패와 십칠 연패를 기록하면서 또다시 서부 꼴찌로 십팔 십구 시즌을 굴욕적이게 마감했는데요. 덩달아 에이튼은 올해의 신인왕 자리에서 자신보다 드래프트 순위가 낮았던 유럽 출신의 다른 선수에게 밀리기까지 하였습니다. 공격에서는 만족스러웠지만 수비가 엉터리였던 그는 할 수 없이 다음 시즌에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자 했는데요. 하지만 갑자기 그의 커리어에 금이 갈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일일 디안드레 에이튼은 이 년 전 애리조나 대학의 감독으로부터 뒷돈을 받고 이 학교에 입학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뉴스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금액은 매달 만 달러씩 해서 총 십만 달러였고 이 돈에 대한 이야기는 이전 대학 코치의 주장으로 기사화가 되었는데요. 이 비리는 원래 대학리그 십칠 십팔 시즌의 막바지인 이천십팔 년 이월에 에프비아이에게 적발이 되었지만 당시에는 증거 불충분이었기 때문에 감독과 에이튼은 계속 경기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이튼이 엔비에이로 떠나고 나서부터는 계속 의혹이 불거지고 증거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자 애리조나 대학은 장학금 제도를 금지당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재능 있는 신입생이 들어오질 않은 탓에 팀 전력이 크게 떨어지는 피해를 보고 말았습니다. 부정 입학 비리를 끝까지 아니라고 발뺌했던 감독은 아직도 확실한 증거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선은 계속 애리조나 대학의 감독직을 맡고 있고 덕분에 에이튼도 큰 타격이 없이 다음 시즌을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사건은 조용히 넘어가게 되었고 십구 이십 시즌을 맞이한 에이튼은 전력 보강으로 한층 더 강해진 팀원들과 함께 개막전 경기를 뛰었는데요. 이날 그는 십팔 득점에 십일 리바운드 그리고 블락을 무려 네 개나 하면서 최고의 활약으로 이십구 점 차의 첫 승리를 쟁취하였습니다. 이를 기점으로 팬들은 팀의 성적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경기에서 보여줄 에이튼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 개막전이 끝나고 하루 만에 에이튼의 약물 투여 비리가 적발이 되면서 모든 게 나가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가 사용한 금지 약물은 바로 이뇨제라는 것이었는데요. 간단히 말하자면 이것은 소변량을 증가시켜 체중 감량을 도와주기도 하면서 추가로 따로 복용했던 다른 금지 약물들을 밖으로 깔끔하게 배출시켜주는 기능을 가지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몸에는 이뇨제를 제외한 다른 금지 약물이 발견되질 않았고 결국 에이튼은 대학 이전부터 처방받지 않은 이뇨제와 다른 약물들로 몸을 쉽게 키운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팬들로부터 받게 되었습니다. 즉 드라마 같았던 그의 성공 스토리가 일부는 비리로 둘러싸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정황 속에서 이십오 경기 출장 정지를 받은 에이튼은 내 몸속에 그게 왜 들어갔는지 모르겠다며 애매한 변명을 하였고 이에 더 크게 실망한 팬들은 이제는 그를 약쟁이라고 부르며 혐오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무대에서 성공하는 건 쉽지 않지만 정해진 법을 어겨서까지 지름길로 가려 한다면 그 사람의 행동은 다른 정직한 경쟁자들의 기회를 뺏을 뿐만 아니라 팬들의 순수한 열정을 허무하게 만들어 스포츠 산업의 붕괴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십이월 중순부터 복귀 예정인 디안드레 에이튼은 눈에 띌 정도로 향상된 실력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앞으로는 약쟁이 꼬리표를 달고 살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번 시즌 좋은 성적을 낼 것이라는 기대를 받고 있는 피닉스 선즈에게 그는 과연 걸림돌이 될지 아니면 디딤돌이 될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준